출발!
야,
야, 드디어 이제 이제 실감 나네. 어우.
아, 이제 섬총사 시작됐네.
와, 드디어.
좋다. 야,
이게 힐링이다, 힐링.
이연희가
섬총사에 왔다! 웃을 때 눈웃음 있네.
네, 네.
예, 아.
예, 있어, 예.
와,
나 갈래! 나 갈래!
어? 진짜 놀랬지?
저의 필수 아이템은 바로 밥솥입니다.
예.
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
응.
음, 맛있다.
음이.
어이야야, 오.
이야, 저거 고기 진짜 크다.
깎지 마, 깎지 마.
가만히 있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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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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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아!
갈 때까지 이를 부리 먹어야 되겠구만네.
그냥 심부름꾼 돼주고 싶어져. 뚝딱뚝딱 섬총사잖아요, 저희 원래. 힘을 안쪽으로 주면 선으로 가지. 그렇지.
야, 블랙팬서인데 블랙팬서.
아유, 뻗치라.
뭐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아직 안 끝났어.
당장 올라와.